첫 번째 상품은 차량용 진공 청소기입니다. 휴대용 차량 진공 청소기는 자동차 내부 청소를 위한 필수품입니다. 소개드리는 제품은 에이비에스 소재와 업그레이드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더 효율적인 작동을 보여줍니다. 강력한 진공과 높은 알피엠은 먼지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리튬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시이며 타입씨를 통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편의를 위한 여섯 개의 액세서리와 함께 제공되며 무게는 가벼운 육백 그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상품은 사이드미러 빗물가리개입니다. 자동차 운전 중 비가 오는 날씨에는 사이드미러가 잘 보이지 않아 사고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. 본 제품은 카본 스타일의 피브이씨 재질을 가지고 있는 레인커버입니다. 상단에 장착을 하여 빗물을 차단하고 운전 시 시야를 더욱 명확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본 제품은 다양한 차량에 적용이 가능하며 카본 디자인으로 멋을 낼 수 있습니다. 구매하셔서 멋과 안전 두 가지를 한 번에 높여보는 것은 어떨까요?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상품은 TOPK 송풍구 무선 충전기입니다. 본 제품은 차량 내에서 휴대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필수품입니다. 후크 클립 디자인은 통풍구에 간편히 부착되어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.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시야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내장된 실리콘 패드는 휴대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넓은 호환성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안전한 운전과 함께 휴대폰 사용을 편리하게 해주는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상품은 TOPK 클립형 무선 충전기입니다. 본 제품은 안전한 운전을 위한 필수품입니다. 자동차 내에서 손쉽게 휴대폰을 확인할 수 있어 눈을 도로에서 멀리 떼지 않고도 내비게이션을 보거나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. 한 손으로 쉽게 조작 가능하며 다양한 각도로 조절하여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. 강력한 에이비에스와 실리콘 패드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대시보드에 견고하게 고정됩니다. 또한 넓은 호환성으로 대부분의 스마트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제공하여 운전 경험을 향상시킵니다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칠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상품은 차량용 세차봉입니다. 본 제품은 세차를 좋아하시고 조금 더 편하게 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립니다. 이 세차봉은 깨끗한 세차를 위한 필수품으로서 편리하고 부드러운 솔로 인해 스크래치를 방지합니다. 고품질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모든 차량에서 쉽게 세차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세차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높이는 차량용 세차봉을 만나보세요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칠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여섯 번째 상품은 송풍구 프로펠러 방향제입니다. 본 제품은 차량 내 송풍구에 나오는 바람에 따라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방향제입니다. 다양한 캐릭터 디자인으로 귀엽고 매력적인 외관을 자랑하여 지인들의 관심은 물론 본인의 만족도도 높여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향기를 제공하며 구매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향기를 선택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차량 내에서 상쾌한 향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칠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상품은 인테리어 포켓 메쉬입니다. 차량 내부를 깔끔하고 관리하기 위한 포켓 메쉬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심플한 디자인으로 설치가 용이하며 부드러운 탄성 메쉬 표면과 특수 접착제로 제작되어 강한 유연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휴대전화, 담배, 카드 등을 보관할 수 있어 자동차 내부의 작은 물건을 쉽게 정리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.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며 다양한 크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차량의 인테리어를 더욱 편리하고 조직적으로 만들어줄 포켓 메쉬를 만나보세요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